동일한 거래건에 대해 매출전표와 판매전표를 각각 입력했을 경우 매출이 중복으로 잡히기에 판매전표와 회계전표를 연결해야 합니다. 다음과 같이 동일한 거래건을 각각 재고 메뉴의 판매 입력과 회계 메뉴의 매출전표로 각각 입력했을 경우 다음과 같이 매출이 중복으로 잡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똑같은 단일건으로 처리하기 위해 회계 매출전표 부분 일자를 클릭하여 입력했던 데이터를 바로 불러옵니다. 다음 연결전표 부분 우측 FN 미청구 재고전표 연결 버튼을 클릭하여 동일한 거래건의 판매건을 확인하고 좌측에 체크박스 체크 후 하단에 회계전표 연결하기를 클릭합니다. 이처럼 연결전표 부분에 동일한 거래건인 판매 내역이 연결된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이후 다시 한번 새로 고침하여 검색해보면 연결된 판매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